지금까지 나온 우리 전자레인지 용기 아이들은 두 마리, 세 마리 이상 넣으면은 안 돼. 넘쳤어. 할 수가 없어. 그죠? 맞잖아요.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 지금 제가 짠다고 재료 준비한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재료 준비했다는 거 보면은, 자, 요게 지금 3리터예요. 자, 얘 이름은 마이크로 플러스 스택 3리터거든요. 그래서 3리터 볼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제 요게 지금 3리터입니다. 3리터. 그래서 지금 오징어를 한번 꺼내볼게요. 몇 마리가 들어있는지. 자, 요거 카메라 한번 비춰주면은, 자, 오징어가, 예, 지금 몇 마리냐면 한 마리 통째로 넣었습니다. 자, 통째로 이렇게 지금, 예, 지금 다리까지, 오징어 다리까지 다 들어간 거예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지금 이렇게 오징어가 통 네 마리가 들어간 거예요. 전자레인지에 오징어를 과연 네 마리를 데칠 수 있다? 지금까지 이러한 용기는 거의 없었죠. 없었죠, 거의. 보통 이 보면 2.25, 뭐 이게 제일 큰 아이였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오징어 4마리가 들어가면서 지금 보면요, 반밖에 안 차잖아요. 그럼 얘 데쳐주면 다리도 이제 익으면, 또 몸통이 익으면 어떻게 뿔락 하고 아들이 올라오잖아. 그러면 올라오면은 조금 이 넉넉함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넉넉하게 4마리가 들어갔다라는 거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4마리. 그죠? 그럼 평상시에 내가 손질을 해서 지금 당장 안 먹고 나 오늘 점심때 장을 봤어. 그럼 손질을 해서 나중에 저녁에 데칠 거야 하시면은 여기에는 이래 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덮어서 냉장고에 보관하시든 김치 냉장고 보관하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꼭 전자레인지용으로만 쓰지 않더라도 이렇게 두루두루 쓸 수 있다라는 그러한 장점이 있고, 자, 이렇게 오징어 이렇게 4마리가 들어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바로 뭐냐면은, 예, 여기에 짜자잔, 예, 야채예요. 자, 야채. 요즘에 컬러푸드 시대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브로콜리, 비타민C에 뭐 보통 엄청난 비타민C를 보고를 하고 있는 브로콜리랑, 그 다음에 파프리카, 예, 그 다음에 컬러푸드 노랑과 빨강, 그 다음에 이렇게 새송이 버섯살, 양송이 버섯살 이렇게 딱 올렸어요. 예, 요렇게 올려가지고 한꺼번에 요리를 할 겁니다. 그러면 이 친구는 용량이 3리터가 들어가, 오징어 들어있는 거는 3리터고 얘는 1.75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댓글 한번 남겨봅시다. 얘 1.75거든요. 자, 그러면 약간의 스팀을 주기 위해서 또 용기가 하나 있게, 얘는 찜기예요. 얘는 찜기입니다. 자, 보세요. 예, 요러한 콜랜드입니다. 콜랜드. 이렇게 구멍이 숭숭숭숭 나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야채에 스팀을 한번 팍 올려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야채 찜도 지금 한번 해보고자 하는데, 일단은 야채가 아래 칸을 딱 하시고요.
네, 이렇게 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 2단은 바로 뭐냐면 여기 있는 오징어가 이렇게 딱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올리시고 그 다음에 커버를 뒤집어 씌워서 이런데 몇 분을 돌릴 거냐면 10분을 돌릴 거예요. 네, 10분을 딱 돌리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러면 보세요. 나는 다 음식을 10분을 돌려서 끄집어냈어. 끄집어냈는데 여러분들 그냥 한 칸을 하면 10분 안 돌려도 돼요. 7분만 돌리셔도 돼요. 오징어도 한 7분이나 8분 돌리시고 되고, 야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한 칸만 하시게 되면 보통 6, 7분을 하셔도 되는데 그냥 두 개를 동시에 올렸기 때문에 시간을 늘려줘야 되겠죠. 한 2, 3분 정도 늘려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이 두 가지 요리를 꺼냈어. 꺼냈는데 오징어가 좀 덜 익었네 하시면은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야채만 빼시면 돼요. 예, 야채만 그냥 빼시고 오징어만 조금 2, 3분 더 돌려주시면 되고요. 오징어는 다 데쳐졌는데 야채가 내 마음에 좀 안 들어. 그러면 이 뚜껑만 바꿔쳐기 가지고 한 2, 3분 더 돌리면 된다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하시면 하트 한번 주실까요? 맞아요. 똑같이 네 가지 요리를 하더라도 우리가 보면은 아이들이 익는 속도가 좀씩 틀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평균 기준치만 잡는 거예요. 보통 10분에서 15분, 막 밥하면 15분 이상. 그 다음에 이러한 야채라든지 이런 데칠 때는 보통 10분, 뭐, 그죠? 이렇게 하신다라면 그냥 원타임으로 그냥 한 가지만 그냥 하실 때는 보통 막 7, 8분. 그냥 두 개를 겹쳤을 때는 그냥 10분 했어. 그냥 익은 거를 꺼내고 조금 더 돌려준다. 그러면 하더라도 전기세가 3, 4분이 절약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기 있는 마이크로 플러스 스텝 3리터가, 예, 스텝 세트가 해주는 겁니다. 저는 이제 3리터라고는 안 할게. 왜 1.7도 주고, 왜 콜렌더도 주고, 뚜껑도 주고, 실도 두 개 또 주는데, 이러한 걸 가지고, 그러니까 간품에 대한 인지를 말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10분을 한번 돌려서 내 용기를 내 마음대로 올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얘는 기준치가 없어요. 밑에 있는 바지를 위에 입어라, 위에 있는 바지를 밑에 입어라, 뭐 바지, 그 위에 있는 티를 바지 밑으로 입어라, 이게 아니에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러한 용기가 이 실이 여기 있는 콜렌더가 1.7 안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네, 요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요렇게 들어가게 되면 보시면은 폭이 조금 좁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 카메라를 비칠란가 모르겠지만 이럴 때는 야채 같은 거 찔 때 스팀 조금만 넣으면 확 올라오잖아요. 높으면은 그 밑에 있는 물을 많이 끓여야 되지만 낮으면은요 약간의 스팀 올라가도 확 익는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장점. 그 다음에 또 나는 약간 수분이 더 넉넉한 아이가 필요해 하시면은 이 산 밑에 이렇게 올리시게 되면요, 지금 보시면 이 밑에가 넉넉해요. 그러니까 이건 또 2단으로 또 요리도 할 수 있다라는 거지. 만약 내가 야채 같은 거라든 뭔가 간단하게 뭔가 데친다 할 때 밑에 넣고 2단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겠고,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이 친구가 여기 이렇게 가셔도 돼요. 네, 이렇게 올라가도 되고요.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반대로 올라가셔도 돼요. 네, 이렇게 올라가셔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얘 용기는 내 마음대로 내가 포개고 싶은 대로 포갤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을 가진 게 바로 마이크로 플러스 스택이다. 라고 얘는 보통 보면 돌렸다가 끄집어내서 다시 돌리라고 얘기하잖아요. 얘는 완빵으로 30분 돌려도 돼요. 우리 박용현님께 예, 지금 미니 원더 2개 드리세요. 자, 지금 보시면은 저는 지금 오징어를 지금 보시면 요거네 오늘 빠뜨렸어요. 자, 이게 이 프로폴리스를 가루를 이렇게 뿌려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밥 하실 때 있잖아요. 이 프로폴리스 한 포를 넣어서 밥을 하세요. 그럼 오늘 저녁에는 제가 7시에 프로폴리스 밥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너무 좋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를 제가 뗐어. 자, 가루인데요. 이렇게. 지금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21%가 함유된 겁니다. 자, 이렇게 조금 뿌렸어. 예, 이렇게 뿌려주는 겁니다. 자, 예, 이렇게 조금 뿌려주시게 되면, 자, 훨씬 더 건강한 이 냄새까지도 확 잡아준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이런 모든 야채에다가 요거를 예, 하시겠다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러한 스프레이 팔거든요. 자, 요 스프레이를 파는데 요거를 여기 타세요. 타셔가지고 요럴 때 그냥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 예, 짝짝짝짝. 자, 맛이 이상하지 않을까요? 아니요. 냄새 안 나요. 예, 얘는 물에 타거나 가열을 해버리면 냄새가 나지 않으니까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 식구들한테 프로폴리스를 많이 먹이는 게 먹일 수 있을까가 관건이거든요. 그걸 여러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있었던 전자레인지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 애들은 뭐 간단하게 뭐 조리할 때도 정말 좋지만은 이러한 그냥 요리를 해서 식탁에 바로 올릴 때는 진짜 이런 멋진 아이보다 더 좋은 게 있을까? 그걸 우리 생각을 한번 해보잖아요. 그죠? 자, 우리 용년이 편하게, 예, 편하게 하는 거 맞습니다. 편하게 하는 게 너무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지금 간단하게 뭐 찜 요리 같은 거 할 때도 너무나도 편안하게 하고, 요즘에 또 겨울 되면 야채찜 같은 거 이런 것도 여러분 많이 드시잖아요. 예. 그래서 정말 얘는 지금 시대에 필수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자, 상인이 연말 파티에 좋겠습니다. 그죠? 어머나, 그거 어디서 나왔어? 우리 집에 그런 거 없는데 너는 좀 다르구나 이런 얘기도 듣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죠? 예, 그냥 빵도 찌도 정말 좋고요. 예, 빵도 쪄도 됩니다, 여기에. 우리 케이크 같은 거 쪄도 돼요. 뭐 피자 같은 것도 충분히 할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우리 갈비찜 같은 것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오늘 여기다 뭘 한번 해보려고 했냐면 떡국을 끓이려고 했거든요. 왜 떡국 같은 거 끓일 때도 그 3리터 바로 넣었다 바로 빼면 돼요. 왜? 30분까지 할 수 있으니까. 냄비 아마 설거지 해두고 뭐 이래 해야 되지만 얘는 그냥 전자레인지 넣으면 그냥 자연적으로 다 되는 거니까 정말 편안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자. 우리 인숙님 우아하게, 용수님 우아하게, 미경님 쉽고 빠르게 음식을 만들어주네요. 맞습니다. 왜? 열 전도율 엄청나게 뛰어나다 했잖아요. 빠름빠름이라고 했잖아요. 자, 우리 미래님 간단하게 요리 쭉 하고 된다라고 하셨고, 진주님은 편리하게 냄새도 덜 풍기며 넣어서 여러 요리가 뚝딱 맞습니다. 여러 요리가 뚝딱하게 금방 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다. 4,000원입니다.
34만 4천원. 우리 댓글 한번 남겨봅시다. 얘가 34만 4천원인데 여러분이 내시는 가격은 얼마냐? 17만 1,000원이라는 거예요. 원래 17만 1,000원이 아니에요. 34만 4천원이에요. 그러니까 고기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30분까지 돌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요거 지금 네 보여드릴까요? 네, 지금 쫙 보여드릴게요. 벌써 요리가 나왔네. 자, 보면은 하나, 오징어 냄새 살난다. 하나, 둘, 셋, 짜자자 보세요. 야채 이 초록 한번 보세요. 이거 그대로 카메라 쫙 비춰. 초록이. 정말 너무나도 예쁘게 초록. 완전 색깔이 진짜 끝내주죠. 여기는 양송이에 물 싹 들어가고 파프리카도 끝내주게 요렇게 지금 쪄져갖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거, 네. 자, 오징어. 네, 오징어가 요렇게 네 마리가 딱 데쳐졌어요. 정말 너무나도 멋지게 오징어 딱 데쳐졌죠? 그러면은 요 초록이를 나중에 같이 먹으면서 여러분 이 오징어에다가 이제 잘랐어. 뭘 하냐면은 여러분들 그거 있잖아요. 제가 이제 초무침을 할 거예요. 자, 청경채랑 그 다음에 오이 송송송 잘라가지고 예, 초무침을 딱 할 겁니다. 정말 끝내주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10분 만에 여러분들 내 냄비에다가, 여러분 냄비에다가 오징어 4마리, 그 다음 이 야채를 1개, 2개, 3개, 4개, 4가지를 10분 만에 이 4가지, 지금 총 5개잖아. 이걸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힘들다는 거지. 그죠? 그럼 누가 해냈어요? 이 친구는 해냈다. 영양 파손 한 개도 없이 여기 있는 영양에 이 야채에 있는 영양 그대로 살려가지고 그대로. 왜 우리 그냥 보통 돌려버리면 어떻게 되면 색깔이 눌팅팅해지잖아요. 그런데 이 영양 그대로 살렸어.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는 바로 마이크로 플러스의 힘이다 라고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34만 4천원인데 여러분이 내시는 금액은 얼마냐면 17만 7천원이에요. 17만 1,000원이에요. 17만 1,000원인데요. 여러분께 뭐를 또 공짜로 회사에서 드리냐면 여기 있는 제가 지금 보면 우리가 프로폴리스를 계속 타서 먹을 거잖아. 여기는 이 프로폴리스 탈 수 있는, 저도 지금 금방 요거 다 마시고 안 가도 또 타서 갖다 씩 갖다 내밀어 주네요. 요렇게 한 모금씩 그냥 1시간에서 2시간 간격으로 그냥 수시때때로 이렇게 마셔주시게 되면 내 건강은, 내 몸의 염증은 그대로 있다. 자, 우리 안과장 요거 한번 와보세요. 아까 여기에 그거 뿌렸잖아요. 자, 여기에다가 프로폴리스 뿌렸잖아요. 근데 프로폴리스 냄새 나나 안 나나 안과장 얘기해주세요.
오징어 냄새밖에 안 나요.
오징어 냄새밖에 안 나죠. 자, 우리 기훈님 들으셨어요? <laughs> 오징어 냄새밖에 안 난대요. 예, 오징어 냄새밖에 안 나기 때문에 기훈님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자, 그래서 이러한 프로폴리스를 진짜 우리가 종목종목 요리할 때마다 여러분들 사용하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17만 1,000원인데 여기 있는 에코 사각 500ml, 400ml 아니에요. 500ml 4개를 54,000원 상당의 에코 물병 4개를 여러분 공짜로 드린다고 합니다. 뭐 때문에? 신제품 출시 기념으로서 여러분들 드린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정말 하트 한 번만 눌러봐 주시기 바라겠고, 자, 우리